힐 밴.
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.
나, 나이스.
자리야 컷.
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. 제가
뭐야, 뭐 피해 말고.
트레 들어왔다, 트레 들어왔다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어, 이걸. 아, 이거를? 이렇게 피한다고?
잠시만.
야, 잠깐만. 이거, 이거, 이거 겐.
들어왔다.
와, 일 배. 나이스.
뒤에 뭐 있는데?
겐지 겐지 겐지필.
오케이, 컷.
나이스 빙벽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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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반피. 몸매 아퍼.
오!
지금 아 이겼어요? 아나 아나 딸피 아나 딸피.
나이스.
자리야 넣었고. 아, 라인 제야. 아, 컷.
실.
라인 컷.
겐지 딸피 겐지 딸피 나이스.
영웅이여,
뽕받아.
자리야 반피.
일어나세요.
그래도
박찬을 죽어. 씨.
꼼짝
개 크네. 아니 개기네. 큰 애가 내려야 하네. 또는
오, 야, 야. 미친. 잠깐만요.
루시 피해. 아이
아,
알갈.
아, 진짜 또 따게?
다시 가자, 다시 가자.
미친,
오, 나이스 힐 밴. 이거 라인 잡아야 돼. 나이스.
나이스 딸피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이겼다.
이것도 너프의 도시.
오, 센스.
움직이지 마세요.
아, 아.
저거 메이가 일부러 내렸으면 다 죽었다. 내리길 말했었는데 안 내렸어.
아이고.
아니 이거 아니면 내 뻔했는데. 아니
오호, 별로 못했네.
겐지가 나요.
자추 <laughs> 티가 나네.